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오 회 저희 상위 당첨을 위한 조합 방법 안내에 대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일단 어떤 분석가도 로또 번호를 여섯 개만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분석가는 번호 묶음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극히 일부분은 예상수를 알려준다고 하지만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 극히 이제 일부분의 분석가가 뭐 자기가 예상수를 뭐 알려준다 아니면 멤버십에 가입하라 해가지고 예상수를 알려준다 하지만 나중에 실상을 까보면 대상수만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번호가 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절대 이런 경우에는 상위 당첨을 위한 조합을 산출을 쉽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음, 우리가 로또 번호를 만들 때는 이렇게 예상수의 묶음, 예상수의 묶음, 예상수의 묶음이 있으면 그 묶음에 교차하는 이제 교집합 번호들을, 교집합 조합들을, 교집합 번호들을 뽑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묶음에서 다른 예상수들을 이렇게 찾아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저희는 이런 그 뭔가 필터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조합을 찾고 또한 예상수나 번호 묶음에서 또 조합을 찾아야 하는 이런 현실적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온라인 조합기라는 이런 대안을 제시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한 화면 내에서 뭐 용지 가로나 끝수 선택, 무번대 총합, 그 다음에 여러가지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설정하셔가지고 이렇게 조합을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건 A나 B, A부터 뭐 J까지의 사용자 조건도 둘 수 있고 또한 여기 이렇게 백 조합 내까지 조합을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산출된 조합을. 자, 어, 온라인 조합기의 기능은 번호대 선택 제외 기능. 어, 번호대라는 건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가 있는데요. 이 번호대를 제외한 조합을 산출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또 끝수 선택 및 제외 기능이 있습니다. 끝수라는 건 여러분들이 영 끝, 일 끝, 뭐 이 끝, 삼 끝 이런 식으로 어, 끝수 번호를 얘기하는 거죠. 그거를 선택하거나 그거가 들어간 조합만 산출하거나 아니면 그거가 뭐 예를 들어 뭐 그 끝수가 제외된 조합만 산출하거나 아니면 그 끝이 포함된 조합만 산출하거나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지 가로 세로 선택 기능 및 제외가 있고요. 용지도 가로, 세로, 그 선택 구간을 선택하든가 아니면 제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번호대 출현 개수 조정이라 해서 예를 들어 번호대가 뭐 단번대는 두 개, 십 번대는 세 개까지 최대 나오고 사십 번대는 뭐 두 개까지 나오고 이런 걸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합 및 에이씨값, 소수, 삼배수 등 기본 패턴을 조정 가능합니다. 소수, 삼배수, 합성수, 동형수, 뭐 총합, 에이씨값 뭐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할 수 있죠. 홀짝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구궁도 선택 및 출현 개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구궁도 십 에서 구궁까지 그 선택하거나 어, 그거에 대한 개수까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십 주 내 번호 선택 및 출현 개수 조정이 가능합니다. 최근 십 주, 어, 최근 십 주에 당첨 번호를 선택하거나 뭐 특정, 음, 주간을 선택하거나 그 개수까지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조건 선택 및 출현 개수 조정인데요. 이게 가장 막강한 기능인데요. 사용자 조건에 따른, 사용자 조건에 따른 필터링 숫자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예를 들어 조건 A의 필터링 숫자를 대입을 몇, 몇 수를 한 후에 이제 조건 A의 값으로 최대값, 최소값을 걸어주면 그에 맞는 조합만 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제외수를 선택하는 기능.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고정 제외수를 할 때는 이렇게 고정 제외수 입력란이 있어서 여기에 입력된 수들은 고정으로 제외가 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백조합 내 복사 기능, 여러분들이 백 조합 정도의 산출된 조합을 뭐 복사하셔가지고 따로 이렇게 필터링 하실 때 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온라인 조합기의 장점으로는 한 화면 안에서 출현 패턴을 조정하고 필터링, 필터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화면 내에서 전부 다 조정이 가능하죠. 뭐 용지 가로 세로, 끝수 입력 선택, 뭐 총합, 뭐 조건, 사용자 조건, 그 다음에 뭐 최근 십 주, 그 다음에 구궁도 선택까지도 조절이 다 한 화면에서 가능하고 또 한 화면에서 이렇게 번호가 나옵니다. 번호가 어, 최대 열 개의 번호가 나오고요. 그리고 다른 시트에 보면은 최대 백 조합까지도 나와서 복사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한 화면 안에서 전부 한 번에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조건 따라서, 어, 조합을 바로 산출, 그러니까 바로 산출하는 거죠. 여기에 조합을 바로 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실행하기 때문에 인터넷만 된다면 프로그램이 없어도 됩니다. 저희가 이제 온라인 엑셀을 기반으로 개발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요게 인터넷만 된다면 그냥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용하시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뭐 자신이 엑셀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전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물론 단점이 있겠죠. 로또에 대한 초보 입문자는 이 로또 필터링에 대한 개념 이해가 없으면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어, 로또를 처음 이제 분석을 접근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단번대 제외나 끝수 선택 제외, 용지 가로 선택 제외, 구궁도, 뭐 최근 십 주, 뭐 총합 에이씨값, 끝수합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면 사실 사용하시기가 힘듭니다. 그냥 막 무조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로또의 입문자를 넘어서 이제 사용자, 로또 분석의 이제 사용 단계에 있는 분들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조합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절대 상위 당첨을 보장하지 않죠. 절대 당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조합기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필터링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어떤 총합세가 뭐 에이씨가 뭐 끝수 선택 제외 이거에 따라서 그 조합을 보여주는 용도이지 그 당첨을 보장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필터링 패턴에 따라 어, 결과는 매우 틀려진다는 거 알아주셔야 되고요. 어, <clears throat> 막연한 기대감으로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까 단점에서 얘기 드린 것과 같이 로또 필터링에 대한 어떤 개념이 있으신 분들만 사용이 가능하시지, 이런 개념이 없는 분들은 어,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그냥, 그냥 대충 이렇게 뭐 필터링해서면 상위 당첨이 나온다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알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예를 들면 지난주 예를 드는데요. 이렇게 이 등 번호가 조합이 산출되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패턴인데요. 뭐 사용자 조건은 뭐 A부터 D까지 썼는데요. 다른 거는 조정 뭐 삼십 번대 제외로 받고, 그 다음에 사끝 제외, 그 다음에 다른 건 조정이 없었고, 이제 요 단번대만 세 개로 나오게끔 필터링 개수 조정을 해줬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사용자 조건을 네 가지 조건을 넣었는데요. 구백사의 다음 차 궁합수 패턴 조건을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구백사 회 단위 주간 통계자료 추천 구간 패턴 조건, 저희가 이제 통계자료에서 번호가 작고 흐름이 강한 구간 추천드린 구간에서 패턴 조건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구백사 회 저희 회원 추천 번호 칠수에 있는 두 회원분의 이제 패턴을 여기다 넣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값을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서 A 조건은 최대 어, 출연이 두 개, 그 다음 최소 하나, 그 다음에 B조건은 최소 하나, 최대 세 개, 그 다음에 C조건은 최소 하나, 최대 두 개, 그 다음에 D조건은 최소 하나, 최대 두 개, 이런 필터링 값으로 패턴을 넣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조합을 산출하다 보면 이렇게 해서 물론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는 보장이 아니고요. 어쨌든 이런 조건 하에 있는 조합수도 엄청납니다. 자, 칠백삼십육만, 아, 칠백이 아니죠. 칠십삼만 육천 조합이 다 됩니다. 칠십삼만 육천 조합이 서른한 개의 번호로 했을 때 칠십삼만 육천 조합이 되고요. 그 중에서 열 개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바로 막 이런 조건만 넣으면 바로 이렇게 나온다가 아니고요. 이런 조건으로 필터링 했을 때 저희가 필터링 값을 이제 몇 회차를 리셋하다 보면 이렇게 패턴이 맞으면 이 등 조합도 산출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합 산출을 할 수 있는 일종의 어떻게 보면 한 화면으로서 일종의 조합을 산출하는 그런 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훨씬 편하겠죠? 어떻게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조합하는 것보단 훨씬 편하게 이렇게 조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겠습니다. 자, 온라인 조합기는 절대 당첨번호를 자동으로 조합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필터링된 조합도 당첨이 보장된다고 말씀드릴 수 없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필터링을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매우 틀려지기 때문이에요. 일단 로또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통계청에서도 뭐 나온 자료인데요. 쌀 한, 한 가마니가 쌀알이 팔백만 개가 있다고 합니다. 팔백, 팔백만 개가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쌀 한 가마니 안에서 여러분들이 쌀 한 개를 찾는 게 로또의 게임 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뭐 팔백만 분의 일의 조합에서 한 조합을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필터링이 틀리면 당연히 조합도 나오지 않게 됩니다. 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렇게 확률로서 얘기 드리면 예상수가 사십오 개일 때는 팔백십사만 오천분의 일의 확률을 가지고 있고요. 예상수가 사십 개에 어, 당번이 육수가 들어간다면 삼백팔십삼만 팔천분의 일로 확률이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합기를 쓰실 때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최소 예상수를 삼십 개 정도 안에서 돌려서 사용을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야 당첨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팔백십사만 오천분의 일은 쌀 한 가마니에서 하나를 찾는 그런 확률인데 이걸로 필터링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필터링 값을 수십 개의 필터링 값을 넣어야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그 수십 개의 필터링 값이 맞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필터링이. 그렇기 때문에 최소의 필터링 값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상수가 삼십 개 이내로 줄어든 상태에서 필터링을 하셔야 그나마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예상수가 삼십 개면 어, 쌀이 이백육, 이백구십육 그릇 정도 됩니다. 이백구십육 그릇 정도는 쌀 안에서 이제 한 조합을 찾아내는 그런 가능성이 되죠. 그나마 쌀 한 포대가 찾아야 되는 것보단 훨씬 줄어들게 되겠죠. 근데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 예상수 이십오 수를 내놓고 막 이런 거 돈 받고 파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 예상수 이십오 수만 돼도 여러분들 쌀이 팔십팔 그릇입니다. 요런 쌀을 팔십팔 개를 놓고 그 중에서 하나를 찾아야 되는 조합이에요. 십칠만 칠천백 조합이라는 게. 근데 이십오 주 가지고 이십오 개 번호 알려주면서 그나마도 이십오 개의 육수가 포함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뭐 나올까 말까인데 요거를 돈을 받고 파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이 확률이 팔십팔 그릇에서 쌀 한 톨 찾는 겁니다. 쌀 한 톨이 이 한 그릇에, 요게 통계청 보면 쌀 한 그릇에 이천 개의 쌀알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되면 쌀 팔십팔 그릇의 그 확률에서 한 개의 쌀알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우 희박한 확률이겠죠, 이것도. 근데 저희는 어쨌든 이백육, 이백구십육 그릇에서 일단은 시작을 하고 여러가지 갖가지 이제 여러분들의 사용자 조건 아니면 총합, 에이씨값, 끝수합 이런 여러가지 조건들을, 어, 이렇게 조합을 해서 그 조건에 맞는 값들 중에 이렇게 이 등 번호 아니면 또 일 등 번호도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확률을 좀 올릴 수 있는 툴이 되겠죠. 저희가, 어, 음, 저희 영상 중에 혹시 회원 추천 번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회원 추천 번호 영상은 열네 개의, 열네 개의 번호 안에서 어쨌든 해결하려는 그런 영상이죠. 저희 회원 추천 번호 그런 자료이죠. 이거는, 어, 삼천삼 조합인데요. 열네 개 안에 육수 조합이 들어간다면, 육수 번호가 들어간다면 삼천삼 조합 안에서 쌀 하나를 빼야 되는 그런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쌀 하나는 그러니까 공기 그릇으로 일 점 오 개의 그릇, 그러니까 한 공기 반 안에서 이제 조합 하나를 뽑는 그런 확률의 어, 자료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음, 곁들여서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회원 추천 번호 요 정도로 십사 수 안에서 승부를 내야 어, 그나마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하실 때는 찾을 수 있는 그런 조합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십오 개 번호를 돈 받고 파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 말도 안 되는 확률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어, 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팔십팔 그릇, 팔십팔 공기를 엎어놓고 그 안에서 쌀 하나를 빼야 됩니다. 그거는 쉽지가 않아요. 수동으로 뽑기에는. 그런 거는 뭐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요. 어쨌든 저희는 삼십 개 이하의 번호에서 조합기를 돌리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그나마 상위 당첨을, 이렇게 상위 당첨을 위한, 어, 그런 확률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음, 저희가 하여튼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십 수 이내의 예상수, 그러니까 십 수 이내의 번호를 주시는 완전 조합으로는 이백십 조합입니다. 어, 예상수를 제공하며 그 예상수에서 주기적으로 육 수 이상 당첨번호가 포함되는 자료를 제공하는 분석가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분석가를 믿고 여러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도 분석을 하는 입장이지만 그런 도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십 수 이내의 예상수로, 예상수를 제공하면서 그 안에서 육 수가 포함되는 그 자료를 제공하는 분이 있다? 그것도 주기적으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도사는 없으니까요. 어, 뭐 여러분들이 만약에 찾으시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돈을 내고라도 저 이 예상수를 받겠습니다. 제가 그런 분이 있다면. 왜냐하면 확률이 높기 때문에요. 저는 꼭 받을 겁니다. 돈을 내고라도요. 그러나 이런 분이 없죠. 없기 때문에 우리는 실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 분석가들, 뭐 여러 분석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이십오 수, 막 이십 수, 아니면 저, 저도 똑같죠. 번호 무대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필터링을 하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조합기 툴이 없으면 필터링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른 분석가가 할 수 없는 예상수 이후의 당첨을 위한 조합 접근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길을 찾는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제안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번호 무더기를 주는 분석가는 많지만 그 이후에 조합을 위해서 어떻게 조합을 하라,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알려주시는 분은 없어요. 막연하게 뭐 총합하고 뭐 끝수합도 고려를 해서 조합을 해보라 하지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어떤 장비가 없으면 이런 거를 해낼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그 장비를 제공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쨌든 요런 온라인 조합기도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조합 방법, 조합을 하는 이 조합, 예상수 이후에 조합하는 방법에 대한 이런 툴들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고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쓰시고 싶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댓글로 일단은 댓글을 한번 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안내 메일이나 이런 거를 안내 문자 어, 이런 걸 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요번 또 구백오 회 이제 계속 분석 열심히 하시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잘 분석하셔서 이런 툴을 있다는 걸 아시고 만약에 쓰시고 싶은 분들은 이런 것도 사용을 한번 고려해 보시기를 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또 구백오 회 열심히 분석하고 또 다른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